저는 오늘 여러분들의 말벗이 되고 또 마을버스 같은 편안한 이미지로 남고 싶은 말버스 임대혁 대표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즐겁게 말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자기 얘기를 하고 싶어 하는 게 있어요. 공감하시죠? 자기 얘기가 나오는 순간에 눈이 열정으로 가득 차요. 여러분들한테 혹시 그런 열정이 있어 본 적이 있으신가요? 있을 겁니다. 있어요. 분명히 있어요. 이렇게 하면 그게 없는 사람은 존재할 수가 없어요. 이제 우리가 그 즐거움을 말하기로 스킬적으로 한번 접근을 해볼 거예요. 저는 그 방법을 바로 이렇게 설명하고 싶어요. 내가 하고 싶은 말 더하기 내가 하고 싶은 말의 이유. 요거 두 가지만 딱 기억해 주세요. 뭐라고요? 하고 싶은 말 그리고 하고 싶은 말의 이유. 요렇게 말하는 습관을 꼭 들이셨으면 좋겠다. 자, 하고 싶은 말은 내가 진짜 하고 싶은 말이에요. 근데 그때의 상황은 질문이 들어왔을 때 답변이 될 수도 있겠고 아니면 내가 포문을 여는 순간이 돼도 무방합니다. 어떤 순간이라고 국한짓지 마시고 모든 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제 얘기를 또 잠깐 해보자면 제가 아까 처음 여기 딱 서는 순간 제가 떨렸을까요? 안 떨렸을까요? 쬐금 엄청 떨려요. 저 지금 십삼 년 강의하고 십오 년 사회 봤지만 아직도 엄청 떨어요. 떨리지 않는 방법? 없어요. 없습니다. 미리 공개할게요. 없습니다. 그러면 그걸 잘 상쇄할 수 있는 방법들만 존재하는데 이렇게 떨리는 제가 지금 이렇게 청산유수 얘기할 수 있는 건 예열이 끝났기 때문이에요. 모든 사람들에겐 예열이라는 시간이 존재합니다. 근데 그게 여러분들은 늘 예열에서 끝나서 팔팔팔팔 끓기도 전에 이미 거기에서 다 식어버려요. 혹은 거기에서 다 자포자기. 그 시간을 계속 견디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럼 어느 순간 대화는 날개를 달게 돼요. 분명히 한 번쯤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입 딱 풀렸을 때 나도 모르게 막 내 속 얘기 막 엄청 하게 됐었던 그 순간 아시죠? 그렇게 되셔야 돼요. 이야기꾼은 첫 번째 원칙, 하고 싶은 말이 많아야 돼요. 하고 싶은 말이 미리 고갈이 되면 말하는 스킬을 논할 게 아닙니다. 이건 논외예요. 일단 말할 거리부터 찾아야 돼요. 여기 계신 분들의 절반 이상이 아마 그거부터 고민하실 거예요. 할 말이 없다. 대화할 때 할 말이 없다. 혹은 발표 준비를 하다 보면 자꾸 말이 막힌다. 어느 순간 내 머릿속이 소진이 되고 머릿속이 새하얘진다. 새하얘지시는 분들의 대다수의 특징은 하고 싶은 말이 없는 분들인 가능성이 커요. 어거지로 주입하고 어거지로 하고 싶은 말들을 껴맞추다 보니까 날아가는 순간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런 분들이 보통 머릿속이 새하얘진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근데 하고 싶은 말이 넘쳐나는 분들은 외운 게 설령 없어졌을지라도 순서를 조금 뒤죽박죽이 됐을지라도 자기가 하고 싶은 말들을 이어갈 수 있는 힘이 있어요. 결국 말하기 양이라는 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이제 이 습관을 들여보자고요. 이걸 평소, 평상시에도 이제 이 습관을 들이는 거예요. 예를 들어 여러분한테 식사하셨어요? 물어봤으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네! 하고 끝나는 게 아니죠. 그죠? 이제는 이유까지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말까지. 어, 네, 먹었어요. 저 안 그래도 여기 근처에 김치찌개집 맛있는 데 있다 그래서 거기 갔다 왔는데, 어, 여기 드셔보셨어요? 이렇게까지 가는 거예요. 그럼 대화가 즐거워져요. 왜냐? 내가 하고 싶은 말까지 하거든요. 근데 전제 자체가 이렇게 세팅되어 있는 분들이 있어요. 아, 뭘 굳이 거기까지 얘기하나. 있어요. 이 부정할 수 없을 겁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마치 티엠아이처럼 얘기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뭘 저렇게까지 얘기해? 이렇게 프레임이 쓰여 있는 분들이 보통 말하기를 잘 못해요. 말하기 하는 걸 보통 체력 소모라고 생각하고요. 말하기 하는 걸 에너지 소모, 감정 소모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아까 전제가 뭐라고요? 말하기는 뭐 뭐 해야 된다? 즐거워야 된다. 즐거워지려면 즐거운 걸로 먼저 세팅이 되어 있어야 돼요. 그게 안 돼 있다면 우리 그거부터 시도를 꼭 한번 해봅시다. 근데 서- 이쯤 되면은 이런 생각 들지 않나요? 아, 근데 선생님, 이거 너무 가식적인 거 아닌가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시종일관 우리 조커도 아니고 에, 삐에로도 아니고 맨날 이렇게 우, 웃음을 이렇게 짓고 삽니까? 이게 스피치의 매우 중요한 두 번째 공식입니다. 스피치는 연기다. 이걸 깨닫지 않으면 스피치는 절대 정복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부정할 수 없는 몇 가지 제가 진실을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실제 배우들이 연기를 할 때가 있어요. 뭐 씨이오 연기를 하거나 멋진 프레젠테이션을 하는 연기를 할 때가 있어요. 보면 와, 어떻게 저렇게 말을 잘하지? 그럼 우리 또 이런 생각을 합니다. 대본이 있으니까 그럼 우리도 대본 쓰면 되잖아요. 근데 대본 써도 안 돼. 이유는 연기력에 딸렸어요. 연기력. 여러분들의 세팅값을 어떻게 정하셨습니까? 애초에 난 저기 가면 떨릴 거야. 난 저기 가면 긴장되는 사람이야. 연기값을 바꾸세요. 나는 굉장히 당당한 마치 씨이오 마냥 그런 느낌의 사람을 연기한다 생각해 보세요. 그럼 여러분들에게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진짜 그 사람이 될 수 있는 확률이 올라가요.